1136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ABC의 각 변의 길이를 25% 늘린 위치에 PQR을 잡는데, 자, 25%라는 것은 100분의 25니까 4분의 1만큼 더 늘린 겁니다. 그리고 이 ABC의 넓이가 현재 32입니다. 그랬을 때 PQR의 넓이를 구하래. 자, 보면 요 A에 마주보는 변, 여기를 뭐 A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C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얘를 4분의 1만큼 늘렸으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요 길이는 4분의 1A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여기는 누구? 4분의 1C가 되는 거야. 여기는 4분의 1B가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 요만큼의 넓이가 현재 32인 상태인데 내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너는 한 변의 길이가 4분의 1C하고 또 다른 한 변의 길이, 요 길이는 누구야? A에다가 4분의 1A가 더해졌으니까 4분의 5A라고 볼 수 있죠. 됐습니까? 그리고 요 각은 누구라고 볼 수 있니? 자, 요만큼이 B니까 너는 파이 마이너스 B라고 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공식을 사용하시면 4분의 5A 곱하기 4분의 1C 곱하기 sin 파이 마이너스 B인데 sin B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 삼각형의 넓이가 32라고 나왔는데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너는 2분의 1에 여기 A 곱하기 C 곱하기 요 각으로 표현을 할 거야. A 곱하기 C 곱하기 sin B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 너가 32란 말이야. 그런데 이 안에 요런 모양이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 2분의 1 A, C, sin B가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나머지 16분의 5에다가 나머지 놈이 32라는 얘기잖아. 아, 그래서 너는 10이 되겠구나라는 얘기지. 약분해서 마찬가지로 너가 10이고 너도 똑같은 원리로 하면 10이 나오고 너도 똑같은 원리로 하면 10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넓이는 얘네들을 모두 다 더해줘야 돼. 그러면 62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
1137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는 10이고 지금 호의 길이의 비가 3대 4대 5입니다. 자, 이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각이 너를 3K라고 한다면 BC 너는 4K가 될 거고 그다음 너는 5K가 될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을 모두 다 더해주면 360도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실제 다 더해보시면 얼마야? 12K죠. 너가 360도니까 이 K라는 것은 30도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너는 사실 90도란 얘기고 너는 사실 120도란 얘기고 너는 사실 150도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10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90도. 사인 90도는 어차피 1입니다. 요놈 더하기. 자, 이만큼의 넓이는 2분의 1에 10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120도야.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하고 똑같죠. 2분의 루트 3입니다. 다음 플러스. 자, 요쪽. 도 마찬가지 2분의 1에 반지름 10, 10, 그 다음 사인 150도. 사인 150도는 사인 30도하고 똑같습니다. 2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얘네들은 공통이죠. 그럼 100으로 빼주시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루트 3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나와. 그래서 내가 4로 통분을 하시면 3 플러스 루트 3입니다. 그럼 4하고 100이 약분이 되죠. 그래서 25에 3 플러스 루트 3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정답 있습니까? 여기 있죠. 1번이죠. 1138번입니다. 얘도 조금 비슷한 문제인데 호의 길이가 지금 4대 2대 3대 3이야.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기 때문에 자, 너가 4K라고 한다면 잘못 봤습니다. AB가 요놈이죠. 여기가 4K라고 한다면 너는 2K고 그 다음에 너가 3K고 너가 3K죠. 근데 다 합쳐. 다 합치시면 12K인데 그게 360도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K는 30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90도, 90도. 여기 직각, 직각이고, 자, 여기는 120도, 60도죠. 120도, 60도. 그래가지고 우리가 각각을 다 구해주시면 돼. 자, 요거 지금 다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냥 이렇게 합시다. 얘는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냥 이 삼각형을 한 번에 구해버릴게. 밑변이 뭐야? 8이죠. 높이가 4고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너가 얼마? 16이네. 그 다음에 사실 여기도 따로따로 해야 되잖아.
그렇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따로따로 해야 된단 말이야. 원래는 2분의 1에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120도 더하기 이쪽 삼각형은 2분의 1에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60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근데 이것도 사실 보면 여기가 지금 4죠. 그리고 얘가 지금 현재 지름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90도란 말이야. 그럼 여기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너 60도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이잖아, 사실. 그쵸? 그러니까 너가 4면 여기는 당연히 누구겠니? 4루트 3이겠죠. 그래서 이 넓이를 그냥 이렇게 봅시다. 4 곱하기 4루트 3 곱하기 2분의 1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8루트 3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너하고 너를 더해줄 텐데 어쨌든 8이 공통이고 2 플러스 루트 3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1141번입니다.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나와 있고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나왔어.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나오면 아, 코사인 써야 되겠구나. 지금 너를 K라고 한다면 BC가 루트 2K고 그 다음에 여기 너가 누구? 너가 2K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나는 요 각을 가지고 할 겁니다. 얘 각 가지고 할 거야. 자, 코사인 A는 누구야? 코사인 A는 2배의 K 곱하기 2K 분의 K의 제곱, 그 다음 2K의 제곱, 4K 제곱이죠? 그 다음 루트 2K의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2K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분자가 보면 어떻게 되냐? 3K 제곱이죠? 그럼 K제곱 약분해 주시면 너가 4분의 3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sin A라는 값은 뭐가 나와? 너는 4분의 16에서 9를 빼니까 7이죠? 루트 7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한 거냐면 이 sin 제곱 A라는 것은 sin 제곱 A라는 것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잖아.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16분의 9잖아, 얘가. 그러면 어쨌든 통분을 하면 분자는 얘가 16분의 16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얘에서 얘를 빼면 된단 말이야. 그럼 7이죠. 거기다 루트를 씌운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사인 값 알았어. 그런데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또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또 이용을 해야 되겠죠. sin A분의 마주보는 변 루트 sin A분의 루트 2K 너가 2R이 된다는 얘기고, 여기에서 이 sin A가 4분의 루트 7이잖아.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4니까 너가 사실은 8입니다. 그러면 이 루트 2K라는 것은 얘를 넘겨주시면 2루트 7이고, 그럼 이 K라는 것은 루트 2로 나눠주시면 루트 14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됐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 삼각형 넓이 이제 표현해 봅시다. 너는 2분의 1에 얘 곱하기 얘 곱하기 sin A죠. 그러니까 둘이 곱하시면 2k 제곱에 sin A, sin A가 얼마죠? 4분의 루트 7입니다. 그럼 너 이렇게 약분 될 거고 4분의 루트 7에다가 k의 제곱, k의 제곱은 14죠. 그래서 2분의 7 루트 7이다. 이렇게 나오겠네. 정답은 1번입니다. 1번이 아니죠. 3번이죠. 1144번입니다. 자, 각 A가 120도고 각 B가 30도고 그럼 뭐 나머지 이 각도 30도인 상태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사실 우리 이거 바로 할 수 있긴 하지만 우리가 공식을 이용을 해서 좀 해봅시다. 일단 내가 요 AB의 길이 구할 수 있어. 너는 요 길이를 뭐 C라고 한다면 sin 30분의 C는 반지름의 2배 2R 2 곱하기 4하고 똑같죠? 너 넘겨주면 2분의 1을 넘겨주면 결국엔 C의 길이가 4가 나옵니다. 그러면 사실 너도 누구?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너도 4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리고 끼인 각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4 곱하기 4 곱하기 누구? sin 120도. sin 120도는 sin 60도하고 똑같아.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다. 그래서 약분해가지고 4 루트 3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1번인데 사실 세 각이 나와 있잖아. 잘 안 쓰는 공식이긴 한데 자, 보세요. 원래 이 넓이라는 것이 2분의 1에 뭐 AB sin C 자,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 그런데 이 A라는 것이 사실 누구냐면 2R sin A입니다. 너는 2R sin B야. 그러니까 2 하나 약분해 주시고 너는 2R 제곱에 sin A, sin B, sin C 이렇게 됩니다. 이 세 각이 다 나왔으니까 너가 지금 120도, 너가 30도, 너가 30도, 반지름도 나왔죠. 너 제곱하면 너 16. 그러니까 32에다가 곱하기 2분의 루트 3, 2분의 1, 2분의 1 해서 8 약분해서 4 루트 3이다 라고 구하셔도 되는 거야. 선생님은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세요. 1152번입니다. 자, 각 A는 60도고 AB의 길이가 4인 상태, 그 다음 AC의 길이가 3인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AB, AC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에 대해서 이 PQ가 ABC의 넓이를 2등분한대. 그랬을 때 나는 요 PQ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뭐 너를 뭐라고 할까? 너를 뭐 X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가 2등분을 하니까 넓이를, 전체 넓이를 일단 구해볼 수 있거든. 전체 넓이는 2분의 1에 삼각형 ABC라고 쓸게 그냥.
4 곱하기 3 곱하기 끼인각 사인 60도죠. 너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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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돼서 3 루트 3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너의 넓이가 2분의 3 루트 3이 돼야 돼. 내가 요놈의 길이를 뭐 x라고 하겠습니다. 요놈의 길이를 y라고 할게. 그럼 얘 넓이는 2분의 1에 x 곱하기 y 곱하기 사인 60도로 표현이 되죠. 그게 2분의 루트 3 루트 3이 나와야 된다고. 근데 너가 지금 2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약분되고 이 xy라는 놈이 6이라는 것이 나오죠. 자, 그런 상태에서 나는 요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x를 좀 표현해 봐야 되는데 얘를 표현하는 방법은 누가 떠오릅니까? 얘하고 끼인각이 표현된 상태에서 코사인 법칙이 생각이 나죠. 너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y의 코사인 60도, 너 2분의 1입니다. 그리고 xy 값도 나와 있어. 너 6이야. 약분하시면 결국엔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6으로 정리가 됩니다. 이 x제곱이죠. 자, 그러면 자, 요놈을 딱 보는 순간 뭐가 생각나? 얘를 알고 곱을 알아. 산술기하가 생각이 나죠. 너는 크거나 같습니다. 2배 루트 얘 곱하기 얘니까 얘가 2xy보다 크거나 같아. 즉 12보다 크거나 같아. 거기에다 6을 뺐으니까 너는 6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x제곱의 최소값은 6이야. 그럼 이 x의 최소값은 뭐죠? 루트 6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해가셨죠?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1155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변의 길이들하고 각이 다 표현이 되었습니다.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돼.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얘하고 얘하고 끼인 각 알잖아? 그럼 선을 내가 이렇게 그렸을 때 아, 이 길이도 알겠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구할 수 있겠죠? 한번 구해봅시다. x제곱이라는 것은 1의 제곱, 3의 제곱 빼기 2배에 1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120도. 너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2 약분되고 얘 플러스로 바뀌고 너는 13이야. 아, 그러니까 너가 루트 13입니다. 요 길이가 루트 13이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이번에는 요 길이를 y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마찬가지 또 코사인 법칙 사용하는 겁니다. 자, 요 놈의 제곱이라는 것은 이 13이라는 것은 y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빼기 2배에 3 곱하기 y, 3y죠? 그 다음 코사인 60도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너를 정리해보면 y제곱 빼기 3y, 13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4죠. 그래서 4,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아, y값이 4구나 까지 나왔어. 그럼 내가 너도 구했습니다. 이제 끝났죠? 이 사각형의 넓이는 내가 요 삼각형의 넓이에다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해줄 거야. 자, 너는 어떻게 나와? 2분의 1에 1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120도. 걔는 사인 60도하고 똑같고 2분의 루트 3. 즉 4분의 3 루트 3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넓이는 2분의 1에 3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60도. 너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이 두 개하고 4 약분해서 3 루트 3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되죠. 너는 4분의 12니까 4분의 15 루트 3이다 라고 볼 수 있네. 정답이 2번입니다. 1158번입니다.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고 지금 변의 길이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ACD의 넓이가 나왔네. 삼각형 ACD라는 것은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쪽 삼각형이죠. 아, 그러면 나 이 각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놈의 넓이가 2분의 1에 3 곱하기 4 곱하기 sin D잖아. 너가 지금 4 루트 2가 나온대. 자, 일단은 4하고 4 약분될 거고, 그러면 sin D가 뭐가 되는 거니? 이 sin D라는 것이 3분의 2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나는 이제 이 길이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요 길이를 x라고 해볼게. 그러면 sin d가 이렇게 나오면 코사인 d는 얼마죠? 자, 이 정도는 이제 다 구할 수가 있죠. 너는 계산을 해보면 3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x제곱이라는 것이 3의 제곱, 4의 제곱 빼기 2배의 3 곱하기 4. 그 다음에 코사인 d는 3분의 1이죠. 그래서 약분하시면 4고, 그래서 25에서 지금 8을 뺀 거야. 너는 17입니다. 너 17. 그러니까 요 길이가 루트 17. 됐죠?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를 구하는 게 지금 목적이잖아. 너를 y라고 한번 해볼게. 그리고 내가 지금 여기를 알잖아. 요 각을 알잖아. 그러면 사실 이 각도 아는 거야. 너는 파이 마이너스 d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볼 거야. 자, 요 놈의 제곱은 17이죠. 걔는 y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4 빼기 2배의 2 곱하기 y, 2y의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d죠. 근데 너는 마이너스 코사인 d하고 똑같지? 여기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코사인 d가 지금 얼마야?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Y제곱. 자, 너가 3분의 1이니까 3분의 4y. 그 다음에 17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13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전부 3을 곱할게. 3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y, 그 다음 마이너스 39. 자, 이렇게 될 거고, 인수분해가 됩니까? 자, 3, 1, 그 다음에 13하고 3. 마이너스는 이쪽에 주시면 되겠네. 자, 그래서 이 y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3 또는 3인데 y는 변의 길이니까 음수는 될 수 없을 거고 3이구나 라고 볼 수 있죠. 내가 이거 구하는 게 목적이야 지금. 정답은 2번이 될 겁니다. 1159번입니다. 자, 일단 AB의 길이가 1이고 그 다음에 BC의 길이가 2고 그 다음 CD의 길이가 3이고 그 다음에 DA의 길이가 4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일단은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쭉 잘라보겠습니다. 한번 대각선으로 잘라볼게. 그래서 이쪽 삼각형, 이쪽 삼각형의 넓이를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각이 나와 있지 않잖아. 그치? 그런데 얘는 원에 내접한다는 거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주목해보면 어쨌든 이 각하고 이 각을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180도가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어쨌든 이 두 삼각형은 요 놈을 공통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가지고 연관을 좀 지을 거야. 그러면 내가 저 ABC에서 보면 이 x제곱이라는 것이 어떻게 표현되니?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빼기 2배의 1 곱하기 2, 그 다음 코사인 b로 표현이 될 겁니다. 그쵸? 그런데 이 오른쪽 삼각형에서 보면 또 이 x제곱이 뭐야? 너가 4의 제곱, 3의 제곱, 그 다음 빼기 2배의 3 곱하기 4, 그 다음 코사인, 얘는 이번에는 파이 마이너스 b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요게 파이 마이너스 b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좀 해봅시다. 너는 누구랑 똑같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b하고 똑같단 말이야. 그럼 이제 여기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얘가 저쪽으로 넘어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얘는 24 코사인 B고 4 코사인 B가 넘어오니까 28 코사인 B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5고 얘가 25인데 얘가 넘어가면 어떻게 돼? 넘어가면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아, 그러니까 이 코사인 B라는 것은 누가 됩니까? 마이너스 7분의 4로 약분하면 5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럼 내가 여기에서 이제 사인 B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사인 B는 뭐야? 7분의 49에서 25를 빼니까 24죠. 그러니까 2 루트 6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넓이 구할 수 있겠죠. 자, 요 삼각형 넓이 뭐야? 2분의 1에 1 곱하기 2에 사인 B입니다. 사인 B는 7분의 2 루트 6이야. 그 다음 요쪽 넓이 너는 2분의 1에 4 곱하기 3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B인데 걔는 누구랑 똑같다고? 사인 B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너도 그냥 7분의 2 루트 6입니다. 그래서 둘을 더하시면 돼. 자, 이렇게 약분하시면 7분의 2 루트 6이고 더하기. 자, 너도 약분하시면 얘는 2, 3은 6, 2, 12. 7분의 12 루트 6입니다. 그럼 더하시면 7분의 14 루트 6이니까 결국에는 2 루트 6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정답은 3번입니다. 1160번입니다. 자, 얘는 요 길이가 5고, 그 다음 BC의 길이가 3이고, 그 다음 CD의 길이가 2고, 그 다음에 DA의 길이가 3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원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될 거고, 반지름을 구하려면 사인 법칙을 사용을 할 거란 말이지. 그리고 사인 법칙을 사용을 하려면 어떤 삼각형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삼각형을 만들 건데 내가 뭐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서 삼각형을 만들겠습니다. 뭐 이쪽으로 이렇게 그어서 삼각형을 만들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거나 해도 돼. 자, 그래서 내가 너를 X라고 한다면 아, 이쪽 삼각형하고 이쪽 삼각형이 요 X로 연결이 되겠구나라는 얘기죠. 그리고 내가 이 각을 A라고 한다면 이 마주보는 요 놈은 파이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각도 같은 게 연관되어 있는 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x제곱으로 연관을 지을 거야. 너는 5의 제곱 3의 제곱 빼기 2배에 3 곱하기 5 하면 15에다가 코사인 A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에서 또 코사인 법칙. 여기서 x제곱은 누구야? 너는 3의 제곱 2의 제곱 빼기 2배에 3 곱하기 2 하면 6이죠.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근데 너는 마이너스 코사인 a하고 똑같고 이제 플러스로 이렇게 바뀔 거고, 자, 여기 12 코사인 a고 여기 마이너스 30 코사인 a가 넘어와. 그러면 42에 코사인 a가 될 거고, 그 다음 너는 34입니다. 자, 그리고 너는 13이죠. 제가 넘어가. 그러면 21이 되네. 아, 코사인 a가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몇 도라는 얘기? 요 각이 60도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랬을 때 그럼 이제 이 x라는 놈도 내가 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X라는 놈도. 지금 너가 2분의 1이잖아. 그쵸? 그럼 이 약분 돼서 34에서 15를 빼세요. 그럼 아, x제곱은 19가 되겠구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너는 루트 19입니다. 그럼 이제 이 각하고 마주보는 변이 나왔으니까 사인 60분의 마주보는 변 루트 19가 그게 바로 2R이라는 얘기야. 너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내가 2를 이쪽으로 내려줄게. 그럼 어차피 또 약분이 될 거거든? 아, 반지름 R이라는 것이 루트 3분의 루트 19란 얘기입니다. 나 이 원의 넓이 구해야 되잖아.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죠. 그래서 너 제곱하면 그냥 3분의 19니까 3분의 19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죠.